저녁을 먹고 디저트로 제가 키위를 준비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옷을 이렇게 입어서 좀 불편하신가요? 그래, 그래도 불편하셔도 참아주세요. 왜냐하면, 어, 여기는 사계절이 여름이고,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나이 먹어도 옷을 되게 다 이렇게 야하게 편하게 입고 다녀요. 또 파티도 많고, 음, dancing place도 많아서, 어, 다들 옷을 야하게 입, 입어요. 다들 대부분. 그리고 저도 한국에서 맘대로 옷을 못 입은 게 한이 된 것도 있고 해서, 어, 여기서는 정말 자유롭게 입어요. 음, 그리고 제가 이제 나이, 나이도 어느 정도 있어서, 어, 여자로 보이, 보일 수 있을 때까지는 이렇게 좀, 음, 예쁘게 보이고 싶어요. 여자로 보이고 싶어요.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겠지만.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